개인적으로 성명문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카톡방에 올려드렸는데요. 그 그림을 보시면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읽어보겠습니다. 가야는 일제 식민지 임나가 아니다. 문화재청은 대오각성하라. 임나 대가야국 성지 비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1939년에 세웠는데요. 왜 이걸 세웠을까요? 일제는 1910년부터 한국 고대사를 말살하기 위해 수십만 권의 사료를 수거해 폐기해버렸습니다. 그리고 1922년에 조선사 편찬위원회, 1925년 조선사 편수회로 재편, 16년의 작업 끝에 1938년에 35권 24,000쪽에 이르는 일본어로 쓰인 조선사 35권을 발간했습니다. 그 역사 왜곡이 완성된 이후에 1939년 미나미 지로 제7대 조선 총독이 임나일본부 현판을 설치하고 자필로 써서 고령의 옛 대가야 왕궁터에 임나대가야 국성지비를 세웠습니다. 일제는 임나일본부서를 완전히 조작해낸 것입니다. 그날 기념식에는 한국 신민의 서사를 읽고 천황폐하의 만세를 외쳤습니다. 미나미지로 총독은 신사참배, 창씨개명, 한국신민화, 내선일체, 국가총동원법을 공포하여 한민족의 역사와 민족성을 말살하였습니다. 그 결론에 임나일본부가 있습니다. 대가야가 임나라는 것입니다. 가야가 임나라는 것입니다. 현재 이 비석은 천안 독립기념관으로 옮겨져 왔습니다.
말도 안 돼요.
옮겨진 이 비석에는 임나대가야 비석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 임나라고 하는 글자 부분이 깨져 있습니다. 파헤쳐져 있습니다. 광복 이후에 우리 국민들이 분노하여서 임나를 깨버리고 임나를 파버렸습니다. 국민들은 외칩니다. 가야는 임나가 아니다. 임나는 가야가 아니다. 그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임나 가야 비석에서 임나를 깨버린 것입니다. 국민들은 이렇게 임나를 깨부쉈는데 조선사 편수회 출신 세마스 야스카즈는 1949년 임나 흥망사를 썼고 우리 학계는 식민사학자 이만희 시류, 명성황후를 시해한 낭인깡패 아유카이 후사노신, 그리고 조선사 편수회 수사관 출신 세마스 야스가스가 쓴 이 임나 흥망사 그대로 합천을 일본서기의 다라라고 하고 남원을 일본서기의 기문국이라고 하며 유네스코에 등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반도 남부 이곳저곳에 임나 7국, 임나 10국, 임나 4현을 제멋대로 비정하고 이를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 며칠 전에 합천 박물관장이 강의한 거 들으셨나요?
합천에는 임나 10국 중에서 3국이 있답니다. 무려 3국이 있답니다. 이제 대놓고 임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합천 옥전군에는 다라국이 있고 합천 상가면에는 사이기국이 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는 삼바나국이 있다 라고 해서 임나 10국 중에서 3국이 합천에 있다고 자랑스럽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본 열도에 있는 나라들을 다 한반도 남부로 가지고 왔습니다. 조그만 합천군에 3국이 있었다고 하니 얼마나 합천 박물관장님 행복하신가요? 지금 우리 주류 강단사학계는 다시 저 고령 대가야 비석에 임나를 우리 국민들이 분노해서 깨버린 임나를 붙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가야가 임나입니까? 어떻게 임나일본부가 대한민국 이 땅에 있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일제에 의해 우리 조상이 수백만 명이 희생당하면서 지킨 역사와 영토를 송두리째 내놓을 수가 있습니까? 이것이 진정 한국인이 하는 짓입니까? 지금 문화재청은 무슨 짓을 벌이고 있는지 정말 모르쇠로 일관하시는 겁니까? 이제는 문화재청이 책임져야 할 때입니다. 이제는 다시 이 가야사를 복원하겠다고 야심차게 준비하고 저 식민사학계를 전문가라며 맡겨놓고 방임했던 이 정부도 책임져야 할 때입니다. 가야는 가야입니다. 일본서기 임나는 일본 열도의 임나입니다.
맞습니다.
저 1939년 임나 가야 비석 앞에서 웃고 있는 일본군들의 사진이 있습니다. 그 일본군들의 모습에 우리 학계와 문화재청의 공무원들의 모습이 보여서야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말도 안 됩니다.
자, 원래 성명문에 있는 걸 다 같이 보겠습니다. 남원시 가야 역사 바로 세우기 시민 일동과 더불어서 다음의 요구사항을 즉각 실행할 것을 문화재청에 강력히 촉구한다. 일본 서기를 근간으로 한 가야사 복원을 파기하라!
파기하라! 파기하라! 파기하라!
우리 역사서를 바탕으로 가야사를 복원하라!
복원하라! 복원하라! 복원하라!
이코모스는 세계유산센터 현지 확인 일정을 공개하라!
공개하라! 공개하라! 공개하라!
가야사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 일정을 공개하라!
공개하라! 공개하라! 공개하라!
문화재청은 반민족 이적 행위를 당장 중지하라!
중지하라! 중지하라! 중지하라!
감사합니다.